좀 징그러울 것 같은데 지금 다리가? 차차차라라라라 오징어 막 이런 거 이렇게 딱 놓고 이제 앞에 얘들아 먹어 먹어. 와, 우와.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채민입니다. 죽더라구나. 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카니발입니다. 자, 그럼 채민이의 중고차 속의 쇼쇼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바로 보시죠. 기아 더뉴카니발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입니다.
축제로구나.
죽더라구나. <laughs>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uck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I know there's no turning back.
오늘 보실 차량 더 뉴 카니발입니다. 피디님, 여기서 문제. 따단. 왜 페스티벌을 안 쓰고 왜 카니발을 썼을까요?
몰라요. <laughs>
우리는 사실 페스티벌이 더 약간 와닿잖아요. 왜냐면 이제는 페스티벌을 더 알잖아요. 그런데 왜 카니발을 했냐? 페스티벌은 날짜가 정해져 있는 축제고 카니발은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은 축제예요. 그러니까 좀 자유롭고 뭐 개방적인 축제를 벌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카니발을 썼다고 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진짜 제가 여러분 알려드리려고 제가 검색을 한 거예요. <laughs> 좀 더 많은 걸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자, 그럼 전면부 먼저 보실게요. 이게 아무래도 미니밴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전면부 디자인은 에스유브이랑 좀 비슷한 디자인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 그릴 같은 부분도 어, 이게 승용차랑 좀 비슷한 그릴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좀 둔해 보이지 않고 좀 둔탁감도 줄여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헤드램프를 켜서 나머지 봐볼게요. 재밌었다. 재민시동타임. 오, 색깔이 오, 좋네.
어, 역시 역시 여러분 미니밴답게 굉장히 높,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어요. 그리고 엄청 밝아요. 그쵸? 저 지금 밝죠? 엄청. 엄청 밝지 않아요? 제 얼굴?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방향지등이 이 안쪽에 들어가 있네요. 방향지등 안쪽에 들어가 있고 이 엄청 큰 눈알이 이렇게 <laughs> 눈알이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도 작은 눈알, 큰 눈알, 작은 눈알 자, 비춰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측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측면부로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laughs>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이거 페스티벌이잖아.
엄지를 어깨를. <laughs> 그래도 축제잖아요. 자, 측면부 보시겠습니다. 측면부에 auto sliding door를 제가 해볼게요. 짠! 이렇게 되게 조, 조용하게 열리네, 생각보다. 자, 이제 닫아볼게요. 짠! <laughs> 이렇게, 자, 이렇게 열립니다. <laughs> 닫히고 열리네. 되게 조용해가지고 괜찮네. 좀 시끄럽게 빵! 이렇게 <laughs> 열리지 않고.
그런 차가 어딨어요?
<laughs> 있어요. 찾아보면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측면부가 얼마나 넓은지 제가 몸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제 다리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뒤에서부터 한 요 정도. 자, 그래서 하나, 런지, 둘, 셋, 자, 넷. 어, 나 머리 맞을 뻔. 다섯! 진짜 딱 다섯 개야. 여러분 딱 다섯, 다섯이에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laughs> 좀 징그러울 것 같은데 지금 다리가? <laughs> 다리가 한 이 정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정도에서 다섯 개예요. 엄청 넓네. 엄청 넓어요, 여러분. 자, 이제 그러면 우리 또 후면부 중요하잖아요. 자, 후면부로 가볼게요. 후면부로 다시. 둘, 학 같아, 학. <laughs> 자, 그럼 우리 카니발에서 제일 중요한 건 트렁크잖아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여기다. 짠! 슈루루루루루루. 오, 바로 좌석이 있어요. 여기 구인승이어가지고 제가 이걸 폴딩을 해볼게요, 여러분. 뿅! 오, 엄청 확 들어갔어. 오, 진짜 신기해요, 여러분. 자, 완전 잘, 잘 폴딩이 되지 않았나요, 여러분? 어, 여러분 진짜 펴, 엄청 폴딩이 쉽고 진짜 편해요. 이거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그 여기 뒤에가 약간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혼자야. 여기 남편 다 타 있어. 나 혼자 이거 덮고 이러고, 이러고 가는 거야. 어때요? <laughs> 여길 덮고 여기서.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닌가? 불편한가? 자, 우리 이제 여기 봤으니까 실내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실내로 가려면 어마어마한 동굴을 지금 헤쳐나가야 되거든요. 자, 가볼게요. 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차차차라라라라.
저희 세일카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짠! 앞좌석으로 왔습니다. 보시면은 어, 당연히 승용차만큼이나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 굉장히 부드러운 디자인이 이제 곳곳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나 아니면 도어 트림 같은 부분이 하이 브러쉬로 딱 되어 있어가지고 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시동을 켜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핸들 오른쪽 보면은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후방 카메라 어떻게 나오는지 봐볼게요. 짠! 어, 깨끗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러분 위쪽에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 중요하죠. 수납 공간 보면 여기 앞쪽에 뭐 핸드폰이나 뭐 차키 같은 걸 이렇게 다 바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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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깊어 여기. 어, 근데 뭐야 이거? 여기 선글라스용 수납 공간이 따로 있네요. 보시면 여기 선글라스 그려져 있어요. <laughs> 선글라스 여기다 넣고 여기 안쪽에 엄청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도 여기 안에 탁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시트 색상, 여러분 시트 색상 예쁘죠, 예쁘죠? 시트 색상이 좀 밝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실내가 좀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좌석을 봤으니까 우리 뒷좌석도 굉장히 중요하죠? 뒷좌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쏙. 뿅. 제가 이 열로 와봤습니다. 이 열 보시면 여기 여러분 오른쪽에 sunshade 짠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 열선 시트가 밑에 있어요. 오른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왼쪽에는 유에스비 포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넣을 수 있는 공간 있고, 또 여기 아래쪽에 수납 공간 있어요. 빵. <laughs> 싹 이거야. 빵. 이 네모야, 귀여워. 그리고 여기에도 뭐 넣을 수 있어요, 여러분. 뭐 그냥 대충 뭐 요즘 막 휴게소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오징어 막 이런 거 여기 딱 넣고 이제 앞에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저 맨날 여러 여기다 넣거든요, 먹을 것들. 그래서 여기 넣고 다 같이 얘들아 먹어 먹어 이렇게 <laughs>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여러분 뒤에까지 이만큼 <laughs> 내가 사라졌어. 엄청, 엄청 이렇게 돼. 여기까지 돼요, 여러분. 그냥 거의 누워서 가는 거네, 이 정도면은. <gasps> 괜찮아. 와. 나 맨날 맞는 것 같아, 얘한테. 자, 우리 이 열 여기까지 봤으니까 삼 열로 가겠습니다. 삼 열로 고! 자, 제가 삼 열에 앉았습니다. 좀 약간 다 땡기긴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뭐 넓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보시면 이게 삼 열도 여러분, 어, 이거, 아, 이렇게 여기 있다. 요, 요만큼까지, 요만큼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 열까지 다 하면은 그거는 이제 조금, 어, 우와!
와, 좀 그렇게 사 열까지 쓰면 좀 많이 불편, 조금 많이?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사 열까지는 안 쓰면은 이 정도로 해가지고 뭐 편하시는 딱 이 정도 위치 해놓고 가면은 뭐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러분 선쉐이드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 진짜 이거 센스 넘치네. 그리고 오른쪽에 컵홀더 두 개 들어간 공간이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까지 삼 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우리 이제 옵션 사항으로 넘어가 볼게요. 옵션 사항 꾹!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일열 전동 시트, 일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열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 링크 또는 공일공 팔오팔삼 삼삼삼 줄로 전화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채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멋진 컨셉이야. 피스. <laughs> 최초 등록일 이천십구 년 일월 팔일, 십구 년식, 주행거리 십오만 백이십육 킬로미터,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이천사십구만 원입니다. 보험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